그대들이 이 영상을 전세 계약하기 전에 안 보면 진짜 후회할 수도 있어요.
전세 사기에 대한 내용을 너무너무 많이 들은 거예요.
전세를 계약할 거다? 꼭 오늘 영상 끝까지 지켜보고 가세요, 여러분. 안녕 그대들, 웅지입니다. 제가 드디어 월세에서 전세로 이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약 한 달 전에 이 집으로 이사를 오게 되었는데요. 요번에 저도 전세로 이사를 하게 되면서 전세 사기에 대한 내용을 너무너무 많이 들은 거예요. 실제로 제 주변에 친하신 분들도 한 5분 정도는 전세 사기를 당하신 것 같아요. 실제로 법원을 다녀오신 분도 계시고 지금 현재 소송을 진행 중인 분들도 계십니다. 그러다 보니까 전세를 구할 때 어떻게 하면 전세 사기를 안 당할 수 있을까 저도 엄청 열심히 찾아봤거든요. 근데 너무 똑같은 얘기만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내가 직접 경험해보고 한번 느껴본 것들을 여러분들한테 이야기해줘야겠다 생각을 해서 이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대들이 이 영상을 전세 계약하기 전에 안 보면 진짜 후회할 수도 있어요. 그대들이 지금 당장 몇 달 뒤 전세를 구해야 되는데 이 영상을 안 보고 간다? 이거 진짜 진짜 후회할걸요? 제가 전세 사기 안 당하려고 몇 달 전부터 모아놨던 이 꿀팁들 오늘 이 자리에서 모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다 보고 가면 진짜 절대 절대 전세 사기 네버 안 당할 수밖에 없어요. 전세를 계약할 거다? 꼭 오늘 영상 끝까지 지켜보고 가세요, 여러분.
첫 번째, 제가 먼저 이야기 드릴 첫 번째는요. 어디서든 이야기하는 거긴 해요. 등기부 등본입니다. 여기도 저기도 찾아봐도 등기부 등본 꼭 이거는 보세요 하는 부분이 있는데요. 이거 가볍게 세 가지만 딱 집어드리고 넘어갈게요. 저희 집 등기부 등본입니다. 이거 부동산에서 계약할 때 보여주긴 하거든요. 꼭 본인이 한 번 더 확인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럼 내가 이렇게 등본을 떼와서 뭘 확인해야 되는지 모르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첫 번째, 갑구에 있는 소유권. 이 소유권과 계약서에 있는 집주인이 동일한지 꼭 확인해 주셔야 되는데요. 갑구에는 실제 집주인이 작성되어 있는데 계약하려고 나온 집주인분과 여기 등기부등본 갑구에 적혀있는 집주인의 주민등록증을 받아서요. 이름이 동일한지, 주민번호가 동일한지, 실제로 살고 있는 현재 주소가 동일한지 꼭꼭 체크해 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만약에 집주인이 바빠서 대리인이 나올 수도 있긴 해요. 근데 대리인이 나온다면 위임장을 꼭 확인해 주셔야 되는데요. 이 부분은 제가 뒤에서 조금 느낀 점이 있어서 위임장에 대한 부분은 조금 뒤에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확인해야 될 두 번째는 을구에 있는 저당권입니다. 여러분들이 저당권에 대해서는 되게 많이 들어보실 거예요. 쉽게 말하면 이 집에 잡혀있는 융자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집을 살 때 집주인이 은행에 얼마를 빌렸는지에 대한 정보가 나오는데요. 집값보다는 낮지만 전세보다는 높게 저당권이 설정되어 있다.
절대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하지만 저당권이 잡혀있는 집에 들어가도 되는 경우가 있어요. 실제로 여기 띄워드린 것처럼 지금 저희 집에 실제 저당권이 잡혀있는 내용을 제가 지금 블러 처리해서 올려드렸는데요. 저는 지금 저당권이 있는 집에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안전하게 보험도 들었고 저당권이 잡혀있는 집이라 주변보다 집세를 약 3천만 원이나 아끼면서 들어왔죠. 이거에 대한 꿀팁도 이따 허그 보증보험에 대해서 설명드릴 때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저당권을 왜 조심해야 되는 거냐면, 저당권이 설정되어 있을수록 이 집이 경매에 넘어가거나 이 집에 문제가 생겼을 때 내가 아닌 저당권이 먼저 설정되어 있는 은행이 1순위로 돈을 먼저 받아가게 되고, 그리고 남은 돈을 제가 가져가는 거기 때문에 저당권은 꼭꼭 확인해 주셔야 됩니다. 중요! 그리고 세 번째, 이거는 많은 분들이 안 알려주셨을 텐데요. 을구에 설정되어 있는 지상권이 있다. 그러면 이것도 한 번 더 확인해 주셔야 됩니다. 만약에 이 집에 지상권이 설정되어 있다? 이건 부동산 분들도 잘 모르시는 팁 중에 하나인데요. 지상권이 잡혀 있으면 비대면으로 전세보증보험 가입이 되지 않습니다. 이건 제가 실제로 겪었고요. 이렇게 띄워드린 것처럼 저는 전세 보증보험에 처음에 거절을 당했어요. 이 영상을 만드는 데까지 약 한 달 이상의 시간이 소요가 된 이유가 제가 실제로 전세보증보험이 되지 않아서 조금 고생을 했고, 그 이유를 여러분들한테 풀어드리기 위함이었는데요. 그 중에 첫 번째 이유가 바로 이 지상권 때문이었습니다. 집에 지상권이 설정되어 있다는 건요, 좀 층수가 높거나 아니면 근처에 지하철 같은 이런 공공시설이 설정되어 있을 경우인데요. 지상권이라는 거는 어떤 이 토지에 대한 권리를 누군가가 가지고 있는 거예요. 대부분 지상권에 대한 권리는 해당 구청이나 시청에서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일단 구청이나 시청에 지상권이 잡혀있는 경우에는 비대면은 아니지만 대면으로 보증보험이 가입이 가능합니다. 이거는 시청이나 구청, 지적과 쪽에 전화를 하셔서 담당자를 확인하셔야 되고요. 사유만 한번 확실하게 들으신 다음에 해당 지상권이 설정되어 있는 이유가 그런 이유가 맞는지에 대해서만 체크를 하시고 허그 보증보험에 방문을 하셔서 보증보험을 들으시면 되는데요. 그럼 저는 이 세 가지 중에 근저당이 잡혀있는 집에 들어온 거잖아요. 어떻게 근저당이 있는 집에 들어오게 됐는지, 그리고 보증보험엔 어떻게 가입하게 되었는지 여러분들에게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저처럼 근저당이 잡혀있는 집이 무조건 보험이 되지 않는다? 그건 아닙니다. 저희 집은 약 2천만 원 정도에 대한 소유권이 은행에 잡혀있는 집인데요. 제가 이거는 집을 한번 보고 마음에 들어서 부동산 분께 이야기를 드렸을 때 실제로 제가 이 내용을 확인하고 허그에 직접 전화를 해서 확인한 내용인데요. 먼저 여러분들이 근저당이 잡혀있는 집을 보실 때는 등기부등본에서 저당권 비율이라는 걸 한번 살펴보시면 되는데요. 저당권 체크 방법은 집값이 5억인데 저당권이 4억이 잡혀있다? 절대 계약하시면 돼요. 이거 그냥 나 돈 뜯길게요 하고 달려가는 거랑 똑같습니다.
그럼 전세금보다 저당권이 높으면 당연히 계약하면 안 되겠죠. 보통 전세대출이나 전세보증보험 같은 경우는 KB시세라는 걸 따라서 보험이 가능하냐 가능하지 않냐를 허그에서는 따지고 있는데요. KB시세라는 거는 이 집값의 약 90%를 이야기합니다. 추후에 문제가 생긴 집을 경매로 팔아넘길 때 아니면 급매로 나가게 될 때 최소한으로 보증받을 수 있는 시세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만약 예를 들어 3억인 집이 있는데요. 그럼 이 집은 KB시세로 약 2억 7천의 가치를 가지고 있는 집이 됩니다. 만약 이 집이 전세가 2억이라고 가정을 했을 때 저당권이 7천만 원 미만으로 잡혀있는 경우에는 허그 보증보험에 가입이 가능합니다. 이 말은 전세 가격과 근저당을 합했을 때 KB시세보다 이하라면 무리 없이 전세보증보험이나 대출을 받는데 무리가 되지 않는다는 말이고요. 만약에 애매하게 딱 비슷하게 떨어지는 것 같다 라고 하면 허그 고객센터에 전화를 해서 확인해 보시는 게 제일 빠릅니다. 허그 고객센터 번호는 여기 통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번호로 전화를 하시면 되고요. 굉장히 친절하시고 집 주소를 알려드리고 해당 호수나 정보를 알려드리면 실제로 현재 KB시세가 얼마나 되는지, 어느 정도 이하로 떨어졌을 때 어느 정도 저당권이 잡혀있는지까지 약간 이야기를 드리면 확실하게 설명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일단 계약서를 쓰기 전에 이거에 대한 내용을 확인을 받고 전세를 계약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무리 없이 또 전세보증보험에 가입을 하게 되었고요. 하지만 이 전화통화가 심사는 아니고 확인을 위한 이제 절차로 한번 전화로 확인을 하는 거잖아요. 근데 만약에 내가 가입을 하려는 하는 시점에 전세 사기가 많아졌다든지 하면은 조금 보증보험사에서도 소극적으로 대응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전세 계약을 쓸 때 꼭 필요한 꿀팁으로 특약을 넣으시는 걸 추천드리는데요. 저도 실제로 계약서를 쓸 때 이런 특약을 넣었습니다. 만약 이러한 경우시라면 이러한 특약을 넣어주시면 아주 아주 좋은데요. 실제로 제 주변에 있는 친한 공인중개사 친구들이 알려준 꿀팁입니다. 이러한 경우에는 집주인의 책임으로 인한 전세보험이나 전세대출이 불가한 경우 계약을 즉시 파기하며 이 경우 계약금을 돌려준다 또는 계약금을 배액배상한다 라는 내용 특약으로 넣어주시면 아주 아주 좋습니다. 그럼 추후에 실제로 허그에 가입을 하려고 했는데 불가한 경우에 계약금도 돌려받을 수 있고 배액배상으로도 환불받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어쨌든 내 계약금이라도 지켜낼 수 있는 거니까 꼭 이 특약 넣으시길 추천드릴게요. 근데 만약에 넣어주지 않는다 라고 한다면 그 집은 미련 없이 버리고 다른 집을 구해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혹시 모르잖아요. 사실 이게 참 사람이라는 게 너무 욕심에 눈이 멀어서 이 집이 너무 예쁘고 마음에 들면 아, 이 정도는 안 해도 되겠지 하면서 할 수 있지만 굉장히 위험한 거거든요. 그거 모아놨던 돈 다 잃어버리는 거예요. 제 주변에 그렇게 몇 억 날린 사람 있다니까요. 진짜 이거 꿀팁이니까 여러분 꼭꼭 이 특약 넣어두시길. 사실 이 특약은 근저당이 없는 집에도 넣어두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좀 했거든요. 이 영상을 준비하면서 근저당이 없는 집이어도 이 특약을 넣어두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긴 했어요. 왜냐면 집주인의 과실로 인하여 된 거니까. 이거는 근저당이랑 상관없는 특약이긴 한데 만약 계약기간 내에 집주인이 변경되는 경우, 그리고 변경된 집주인으로 인해 보증보험의 납입이 불가한 경우에 바로 즉시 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라는 특약도 넣어주시면 아주 아주 좋습니다. 왜냐면 다음 집주인이 바뀌었는데 이 집주인은 빚을 이만큼 갖고 와서 이 집을 샀어. 빨리 탈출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이 특약 두 가지 <laughs> 기억해놓고 꼭꼭 계약할 때 넣어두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아까 첫 번째 갑구에 있던 집주인이 나와서 매칭을 했는데 집주인이 똑같으면 문제되지 않지만, 만약에 아, 저희 어머니가 몸이 아프셔서 제가 나왔어요 하면서 대리인이 나왔다거나, 아, 집주인이 너무 멀리 살아가지고 공인중개사인 내가 대신 계약하기로 했어 하면서 계약자가 아닌 또 다른 사람이 대리인으로 나왔을 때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사실 저도 대리인으로 계약해보는 건 처음이었어가지고 좀 여러 가지를 알아봤는데요. 실제로 저도 집주인분이 아닌 그 공인중개사분과 계약을 했기 때문에 위임장과 인감증명서 이 두 가지를 가지고 있는데요. 자, 만약에 위임자가 나왔다 한다면 꼭 체크해야 할 세 가지 사항. 첫 번째, 위임장. 두 번째, 인감증명서. 세 번째, 그리고 원래 집주인과의 통화. 이 세 가지가 필요합니다. 제가 그대들한테 이야기했던 첫 번째, 등기부 등본에서 확인해야 되는 갑구의 집주인. 뭐 집주인분이 직접 나오셔서 매칭을 했는데 똑같다 하면 계약을 바로 진행하면 되지만, 공인중개사분이 위임장을 내밀 때 이 위임장만 있으면 뭐든 되나요? 아닙니다. 위임장만 가지고 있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꼭 여기에서 확인해야 되는 추가적인 사항이 있는데요. 위임장이 있어도 체크해야 될 사항 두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이건 누가 대신 대리인으로 와도 꼭꼭 확인하셔야 하는 내용입니다. 만약에 부동산에서 어린애라고 아우 괜찮아요 아가씨, 아우 괜찮아 아들, 이거 원래 이렇게 다 하는 거야 하면 이렇게 넘어가시면 안 돼요. 꼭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모든 서류는 정말 꼼꼼하게 확인하고 의심쩍다면 바로 런! 해야 한다는 거. 그럼 위임장으로 계약할 때 체크해야 될 두 가지 사항이 있는데요. 위임장만 딸랑 있는데 인감증명서가 없다? 아, 그렇다면 거기에 찍혀있는 위임자의 도장이 가짜일 확률이 굉장히 높아진다. 꼭 위임장에 찍혀있는 집주인의 도장과 나라에 등록되어 있는 인감도장의 도장 모양이 동일한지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위임장에 적혀있는 집주인분의 이름과 주소, 주민등록번호, 그리고 인감증명서에 적혀있는 이름과 주소, 주민등록번호가 동일한지, 마지막으로 전세계약서에 작성되어 있는 이 세 가지도 동일한지 꼭꼭꼭 확인해 주셔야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 모든 걸 확인한 이후에 영상통화를 했어요, 집주인분과. 그래서 집주인분이 실제로 동일한 분이 맞는지를 확인하고 내용을 확인했습니다. 보시면 제가 이렇게 쪼글쪼글 하면서 내용을 확인하고 있죠. 그럼 위임장을 만약에 전달받는다면 어떤 내용이 작성되어 있어야 되는지, 이게 어디에 찾아봐도 확실하게 내용이 나와 있는 곳이 없더라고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비대면 대출로 카카오나 K뱅크를 사용하신다면 꼭 위임장에 들어가야 되는 내용이 있는데요. 이 두 은행을 사용하지 않더라도 은행에서 요구했던, 저에게 요구했던 내용이기 때문에 이 내용은 어떤 위임장을 받던 내용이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여러분들한테 공유 드릴게요. 먼저 위임받는 자의 인적사항입니다. 그 내용에는 이름, 주소, 위임의 사유 이 세 가지가 필요했고요. 두 번째로는 위임한 부동산의 위치, 즉 이 집 주소의 위치가 필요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건물과 토지에 대한 두 가지 내용을 전부 다 받았고요. 이 건물과 토지 등록되어 있는 사항은 등록되어 있는 주소에는 오타가 없는지 꼭 확인하셔야 되고, 두 번째로 확인하셔야 되는 건 등기부등본에 작성되어 있는 주소와 동일하게 적어주시는 게 꼭 필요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위임할 부분, 그리고 권한, 그리고 금액 이 세 가지가 꼭 필요하니까요. 여러분들이 나중에 위임장을 쓰신다거나 아니면 위임장을 전달받으실 때 이 내용이 충분하게 들어가 있는지 꼭 확인하시기를 바랄게요. 이거 오타 났다고 했을 때 공인중개사분이 괜찮다고 했거든요. 제 경험에서 진짜 우러나와서 지금 여러분들한테 이야기 드리는 거니까요. 꼭 기억하셨다가 여러분들 한 번에 일처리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 요새 하도 금리가 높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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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니까 저도 여러 군데서 대출을 알아봤어요. 요새 미친 듯이 잠깐 가라앉는가 싶더니 다시 부동산이 야금야금 야금야금 올라가고 있잖아요. 전세 가격도 야금야금 야금야금 따라 올라가더라고요. 저도 어쩔 수 없이 은행 대출을 알아봐야 됐었는데요. 은행 대출을 시중은행, 주거래은행을 일단 메인으로 알아봤었고, 그리고 비대면 대출은행, K뱅크나 카카오 같은 비대면을 이렇게 두 가지로 비교해서 알아봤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청년전세대출 같은 혜택을 받을 수 없는 상황이었어서 다 일반 전세대출로 알아봤는데요. 주거래은행과 비대면 대출이 약 1% 정도 차이가 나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요즘 같은 시대에 1% 굉장히 굉장히 크거든요. 땅 파면 나오는 돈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저도 K뱅크나 카카오 대출로 메인으로 알아봤었고, K뱅크는 제가 약 은행 대출이 가능한 시점인 한 달 전부터 한 2주 전까지 매일매일 매일매일 도전했는데요. 안 됐습니다. 아침 8시마다 저는 화를 냈어요.
이거 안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사기 아니야? 이러면서.
근데 혹시 진짜 되신 분 있으면 댓글 한 번만 달아주세요. 진짜 저는 안 되더라고요. 이거 어떻게 하셨는지 꿀팁도 적어주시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어쨌든 저는 그래서 카카오뱅크 대출을 실행을 했고요. 카카오뱅크 같은 경우는 매일 6시에 이제 어플에서 진행을 했었습니다. 카카오뱅크 같은 경우는 3.59% 정도의 대출 이윤으로 진행을 했고요. 카카오뱅크던 K뱅크던 나중에 대출을 하시게 된다, 전세 대출을 하게 된다 하면 꼭 필요한 서류가 있는데요. 첫 번째, 전세계약서입니다. 그리고 확정일자가 나온 확정일자 확인서도 필요한데요. 이거 같은 경우는 계약을 하시고 나서 당일이나 다음 날에 해당 동사무소에 가셔서 등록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당일에 봐서 바로 가서 확정일자를 받았는데 당일이 아니라 그 다음날 이후에 대한 확정일자가 나온 서류가 필요하다고 해서 저는 한 번 더 받았습니다. 확정일자 서류를. 그리고 두 번째, 등기부 등본이고요. 이거는 여러분들이 편하게 정부24에서도 다운받으실 수 있는 정보입니다. 세 번째는 소득증명 서류입니다. 직장인의 경우에는 원천징수 영수증이라고 하는 회사에서 발급받을 수 있는 원천징수 서류가 필요하고요. 저 같은 경우는 근무 횟수 전체가 아니라 제일 마지막 근무 연도, 작년 근속연도 것만 한 1년치 뽑아갔는데 가능했고요. 그럼 프리랜서의 경우 원천징수 영수증이 없는데 어떻게 하나요? 라고 하실 수 있는데요. 프리랜서의 경우 종합소득세 신고서를 제출하시면 된다고 합니다. 그럼 지금까지 제가 설명드린 것들로
전세계약도 아주 잘했고 전세대출도 아주 잘했으면 이 집에 계약된 기간 동안 살 거야.
하게 됐는데, 그럼 내 보증금, 이 보증금을 보증받기 위해서 보증보험에 들어야 하는데, 만약 시중은행에서 들으셨다면 일반적으로 시중은행 같은 경우에는 대출 상품에 보증보험 상품도 같이 껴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따로 본인이 신경 쓸 거 없이 대출된 이후에 보증보험 심사에 통과하게 되면 보험비만 되면 되더라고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1% 깎으려고 비대면으로 대출을 했기 때문에 보증보험을 직접 들어야 하는 상황이었는데요. 들 수 있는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 어플로 쉽게 보험에 가입할 수 있고요. 두 번째는 대면으로 직접 허그 본사에 찾아가는 방법이 있습니다. 비대면에 같은 경우는 어플에 굉장히 설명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주택보증공사라는 어플에 가입하셔가지고 나온 대로 본인 인증한 후에 서류 이제 올려주시면 되고요. 여기서 주의하셔야 될 한 가지, 마지막에 첨부해야 되는 게 있는데 주택도시보증공사에 들어가서 다운받으셔서 카피하신 이후에 직접 자필 서명하신 이후에 다시 첨부하셔야 된다는 거 주의하시고요. 보증보험에 가입이 됐다면 이런 식으로 카카오톡으로 날라오게 됩니다. 근데 여러분, 저는 <laughs> 빠꾸당했어요. 아까 이야기 드렸던 세 번째, 을구에 잡혀있는 지상권 때문에 저는 빠꾸를 당했는데요. 몰랐는데 이렇게 지상권이 설정되어 있는 경우에는 아까 처음에 이야기 드린 것처럼 보증보험을 어플로 가입할 수 없다고 합니다. 앱에서 전세보증보험 다 가입 가능하다고 하고, 허그에 전화해서
아, 저 이렇게 했는데요. 이거 보증보험 가능한가요? 네, 가능합니다, 고객님 했는데.
이전 세입자들도 그 이전 세입자들도 다들 알아서 보증보험 가입 다 했다면 하는데 나만 거절당해봐요. 그러면은 세상이 진짜 나 이사 다 했는데 어떡하지? 이 집에서 나가야 되나? 그럼 내 전세금은? 내 계약금은? 이렇게 된다니까요, 여러분. 여러분, 제가 이번 전세 계약에 진짜 당해볼 만큼 당해본 느낌이에요.
난 아직 조그만 어른인데 세상이 내팽겨진 느낌?
<laughs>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속속들이 알려드릴 수 있는 건데요. 을구를 잘 몰랐는데 구청과 허그의 양쪽으로 전화해서 알아보게 돼서 알아본 결과 지상권을 구청에서 종종 가지고 있는 경우가 있다고 합니다. 처음 지을 때부터 토지에 대한 지상권을 구청에서 어느 정도 일부 가지고 있는 거기 때문에 확인이 필요하다고 해요. 근데 이거는 보증보험사에서 직접 확인은 불가하고 본인이 한번 확인해 주셔야 된다고 하는데, 이게 여기 옆에 보시면 지상권이 어디에 잡혀 있는지 나와 있어요. 구청에 잡혀 있는 경우에는 그냥 따로 구청에 전화할 필요는 없고요. 이 확인된 걸 토대로 허그보증보험공사에 직접 가셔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이때 경우에는 추가적으로 서류가 필요한데요. 짜잔! 이런 식으로 토지대장이 필요합니다. 여기 보시면 대지권이 설정되어 있죠. 이게 구청에 지금 대지권이 설정이 되어 있다는 거거든요. 이 토지대장부 같은 경우는 직접 동사무소에 가서 발급받으셔야만 하는 서류예요. 정부24에서 발급받을 수 없는 서류고요. 약 500원 정도의 수수료를 부과하고 발급받으시면 됩니다. 허그 인천지사에 방문을 해서 이 서류 준비되어 있던 이 모든 여기 지금 작성되어 있는 서류들을 준비해서 드렸고요. 이 서류들을 드린 이후에 거기서 친절하게 설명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보통 이렇게 서류가 받아들여지면 약 한 달에서 2달 심사기간을 거쳐서 저처럼 따단 가능합니다. 돈 보내세요 하는 보증보험 문자를 받으시면 보증보험에 가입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꿀팁! 만약에 집주인이 집을 여러 채 가지고 있어서 임대사업자라면 약 75%를 집주인에게 받을 수 있다는 사실 꼭 알아두시고 여러분들도 75% 받으시길 바랄게요. 제가 지금까지 설명해드린 내용이 좀 많았지만, 그리고 저도 약간 흥분해서 말을 엄청 많이 한 것 같지만 지금 마지막으로 키포인트 정리해드릴게요.
빠밤.
첫 번째, 등기부등본에서 갑구에 있는 소유권, 을구에 있는 저당권, 을구에 있는 지상권 설정이 되어 있는지 확인한다. 두 번째, 대리인과 계약 시 위임장과 인감증명서 두 가지를 동시에 비교한다. 세 번째, 만약 지상권 설정으로 인한 전세보증보험이 앱에서 불가한 경우 허그로 직접 방문하면 된다. 이 경우에는 토지대장부가 필요하니 토지대장을 꼭 미리 먼저 받아가자. 네 번째, 전세대출은 은행별 금리를 비교한 이후에 가입하는 것이 좋다. 비대면의 경우에는 아까 이야기 드렸던 K뱅크와 카카오뱅크가 있으며 약시중은행보다 1% 낮은 이율로 가입을 할 수 있다. 이 경우에는 소득증명원, 전세계약서, 확정일자 확인서, 등기부 등본이 필요하니까 챙겨놔서 빠르게 빠르게 전세대출을 확정받으면 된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제일 중요한 내용일 수 있는데요.
부동산 말만 믿지 말고 내가 확인한다.
이 돈 내 거다. 내 돈은 내가 확인한다.
이거 정말 정말 중요해요. 저도 사실 20대잖아요. 부동산을 얼마나 알겠어요. 한낱 직장인이 그냥.
야, 여기 부동산 좀 싸게 나왔대 하면서 한 번씩 검색해보고, 아, 나에겐 그림의 떡이다 하면서 집 못 사고 이러잖아요.
근데 여러분, 부동산 공인중개사분들 너무 좋은 분들 너무 많지만 같이 집주인과 한통속으로 사기를 치면 된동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공인중개사분이 주시는 자료 외에도 똑같이 본인도 한번 정부24나 확인해 보시는 걸 꼭꼭 중요한 부분으로 여러분들에게 별 5개 마지막으로 공유드릴, 마지막으로 강조드릴, 내 돈은 내가 지켜야 되잖아요. 네, 전세계약 전 이 영상 꼭 보시길 추천드리고요. 정 안 되겠으면 이 마지막 제가 이야기드린 5가지 정보라도 기억해 주셨다가 전세계약할 때 잘 이용해 먹으시길 바랄게요. 만약에 여러분 추가로 궁금하신 내용 있으시면 댓글로 마구 달아주세요. 제가 경험했던 거 최대한 쫙쫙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뭐 정 모르면 공인중개사한테 물어봐 줄게요. 오늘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알림 설정, 구독 부탁드릴게요. 안녕!